초갈에 방울꽃 태화하면 이뻐? 그 초갈 방울꽃이신 분? 방울꽃 초갈. 형 나 초갈이야. 이 새끼가 방울꽃에 초갈이면 루델팡 주겠습니다. 비에누스. 야 이거 아 되게 애매하네. 아, 내가 원래 직업에 따라서 아이디를 정하거든? 루델팡, 루인스는 아델팡이요. 라하팡, 엘라스는 엘라 무기를 착용하는 팡이, 뭐 이런 식으로. 헌터팡 이런 것도 안 되지.
나는 앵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당연히 안 되지.
메이플 떡상기원 떡기팡.
럭키팡 씨. 아 좀 그래.
아데미님
아, 자, 지르는 거 없나?
누가 나로 하라고 칼 들고 협박했나요? 팡이 누칼라팡.
누칼라팡 씨. <laughs> 아니 씨발 이거 왜 돼?
멸, 펑, 멸공팡.
야 이거 아무나 먹어주면 안 되냐? 족됐다 씨. 야 이거 족됐다. 이거 누르면 안 되거든?
서강성 서강준
이거 이게 왜 돼? 씨.
리메이크 나로
누가 먹어주면 안 돼요?
모타양 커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어휴.
곧 40 되는 팡이 고싸팡.
고사팡 같은 소리 하네.
에반님 별풍선 10.
아니야.
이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씨 뭘로 하지? 아. 자 지금 채팅창에서 보고 있는데 기다려봐.
nem 정하는 게 힘들거라고.
이쁜 거 보이면은 그분 퀴플 선물 드릴게요.
민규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잠깐만.
팡이 공무팡.
아우 좀 채팅창이 너무 빨라가지고.
나로 85
저 언제까지 하나요?
야 어떤 분이 추천해줬는데 괴덱 아무도 안 먹었대.
혹시 12시까지 하실?
괴덱.
감사합니다. 불박탕.
괴덱 어때 괴덱. <laughs>
단위 100개 감사합니다.
아씨. 저거 먹으라고 쓴 거야. 절대 안 만들어. 괴덱 같은.
이모티콘님 별풍선 카카오 카데팡.
괴덱 닉네임 너무 역겹고요. 뭔 괴덱 같은 소리 하네.
뿌잉.
아 좋습니다. 일단은 이대로 가고. 오케이 이걸로 가자. 어? <laughs> 이 새끼들 야, 너네 존나 귀엽다 진짜로.
명푸복보님 별풍선 10개 감사.
Hello.
1시간 후에 성 시작하나요?
<coughs> 이 새끼 닉네임 존나 맘에 안 드네. 야, 너네 닉네임 존나 맘에 안 든다.
황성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야 얘들아 배 타러 가자.
형들
자 좋습니다. 비삼팡 너 BJ의 3이니?
아니요, 시청자예요.
오케이 좋아요. 아 나 둘 다 좋거든? 아 어떡하지 이거. 아씨 뭘로 하지? 아 팀버그 씨발려나. 아 걔 족같은 새끼 존나 감없네. 일단 리엔으로 도망가자.
감사합니다. 백쪽에서 7만급으로 둘.
자 도전하겠습니다. 예, 나로로 하고요. 마법사는 다음 부캐릭 때 고려해볼게요. 뭐 민심은 비슷비슷해요. 법사 보고 싶다, 뭐 도적 보고 싶다 비슷비슷한데, 그러니까 법사는 놀장 12성이랑 에디공 상십을 직접 해야 돼. 근데 그게 돈 진짜 많이 들긴 하거든. 그 여러분들 그 투표에 나온 거는 그냥 민심만 보겠다는 거고, 그만합시다. 정했으니까. 너가 사줄 거야, 아이템? 그럼 마법사 할게요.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데. 아, 좋습니다. 일단 좋구요. 자, 코디하라고 이제? 아, 왜 파란색만 안 떠? 검정색 뜰 때는? 족버그네 진짜로. 다른 건 다 나왔다니까 지금. 그 맛만 보자. 아이, 너무 비싼데? 아씨, 무슨 3개 사면 10,000원이야. 뭐가 1tier라고? 초록색, 보라색, 그리고 파란색, 갈색, 초보, 파갈.
기억기억.
오케이. 초갈은?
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잠깐만! 뭐 말하니까 나오네. 이거 음성인식 게임 아니야 진짜로? 어이가 없네 진짜. 아씨, 열받네. 아, 초갈 저장하라고 이거?
거춤스님님 별풍선 10개.
저장해야 돼 이거? 무조건?
제발 초갈에 방울꽃 헤어.
초갈에 방울꽃 헤어하면 이뻐? 아, 방울꽃이 뭐야? 귓말 좀 주실 수 있나요? 방울꽃 헤어 귓말 좀 부탁드립니다. 예. 일단 보고, 일단 돈 쓰지 말고 일단 보자. 프비님. 그거 머리색이 초갈임? 아, 죄송한데 그 초갈 한 번만 뽑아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그 초갈 방울꽃이신 분? 초갈이신 분 안 계십니까? 초갈? 방울꽃 초갈. 형, 나 초갈이야. 이 새끼가 방울꽃에 초갈이면 루델팡 주겠습니다. 닉네임부터 씨, 바로 모험가 캐릭. 다섯개. 일단 고맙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초대 타미님 초갈임.
Hello.
그게 초갈이에요? 50, 50? 괜찮네. 야, 근데 이러면은 렌즈 파검이랑 안 어울리잖아. 전 자해가 어울리다고? 자해이신 분?
도라지지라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초대 요술 패스.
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제 머리 보고 정해주세요.
설날에 티고 커민넨 사고 헤어타임에 커민년.
<laughs> 와, 진짜 생긴 거. 어우, 기다려봐. 저 방울꽃인 분들 말씀해주세요. 방울꽃이신 분 머리 색깔 좀 보게. <laughs> 야, 팡킨슈타인 뭐냐, 얘는 처음 보는데? 어우, 씨. 야, 얘들아, 눈알 바꾸는 건 오바야. 내가 머리를 쿠폰을 돌려보면서 이 눈이랑 잘 어울리는 걸 찾아보자. 내가 볼 때 그게 맞아. 채훈은 어딨어? 채훈? 채훈 머리는 어딨어요? 예. 아, 로얄스타일 헤어야? 그 채훈 머리이신 분 귓말 좀 주실래요? 아, 그 로얄 말고? 아, 뷰티에. 아.
그럼 눈은 어떻게 해? 아니 자해랑 안 어울릴 것 같다고. 이 머리랑. 그냥 성형이 안 어울려? 성형을 바꿔볼까? 볼매 얼굴이 뭐야? 그거 어디서 하는 건데? 아니 그 코디 고수분들 안 계시나? 나 채운 헤어인데 코디 존나 잘했다. 손. 진짜로 그 사람 당첨되면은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.
다음.
솔직히 닉네임이 데드팡이라 어두운 계열의 코디를 하는 게 맞아. 이쁜 검은 옷 보여드림. 오케이. 이런 거 좋아.
원가관리 외계인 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야, 이분도 아이디가 도적이야.
이 달팽이는 도대체 언제 신경 써줄 건데 저렇게 울고 있는.
보자. <laughs> 근본 블랙 코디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근본 블랙 코디 누구야? <laughs> 킹소레이저라 입읍시다. 야, 근본 검은색 코디 맞네. <coughs> 밍크캣님, 그 무기 이름은 뭐예요? 아니 근데 이러면은 헤어랑 성형 왜 한 거야? 오케이, 기다려봐. 모구핑구님, 블랙 근본 코디 보여드림.
블랙색 곤모.
<laughs> 블랙슨 맞네 씨. 와, 이 사람 코디 봐. 와, 존나 세 보여. 형, 데드팡에 이게 최고다 이러면서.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코디를 완료를 해봤습니다. 예, 완료를 해봤고요. 코디만 한 4시간 한 것 같은데, 자, 녹화를 <laughs> 종료합니다. 안녕. 245 나로로 이딜이 나온다고? 와!